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 한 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 그루터기, 거룩한 씨 쭉 나옵니다. 오늘 말씀은 남은 자의 근본을 찾아서, 남은 자의 근본을 찾아서. 어, 이번 주 빌립보서 삼 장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과거의 모든 것을 배설물 여긴다. 자, 전도자 바울, 배설물 여긴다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를 깨닫고 나서 하는 고백이죠. 자, 그러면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그렇게 자랑했던가, 사람들이 칭찬했던가, 그 사람들이 부러움을 살 만큼 화려했던 배경들을 바울은 배설물로 여겼어요. 이건 어마어마한 변화거든요, 지금. 배설물이란 말이 뭐냐면 찌꺼기입니다. 지금 개에게 던진 원, 그걸 보게 되면 개에게 던진 똥을 말합니다. 그냥 쓸모없어서 개에게 던져버렸어요. 음식물 찌꺼기 그냥 버렸다 이거지, 버렸다. 이렇게 이제 어떻게 바울이 이렇게, 이렇게 했을까? 그 전환점이 그리스도를 만나면서인데, 그럼 바울에게 있던 그 배경을 보게 되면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건 유대인들에게 굉장한 겁니다. 원래 창세기 십칠 장 십이 절 보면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말합니다. 팔 일 만에 할례를 줘라. 정통적으로 아브라함은, 어, 바울은 그런 믿음의 뿌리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 족속이요. 이방인 개종자가 아니고 순수한 이스라엘 백성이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다.
많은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가 굉장히 우수한 지파입니다. 왕족이면서 에스더가 모르드개가 베냐민 지파고 그만큼 아주 지파가 좀 자랑스러운 그런 지파죠. 그러면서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그러니까 순수한 어떤 아브라함 혈통을 다 가진. 사도 바울은 유대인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볼 때는 정말 정통, 완전히 완전 성경적 정통의 음, 다 섞이지 않는 이런 혈통의 사람입니다. 그 율법으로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이 뭐냐면 율법을 그 완벽하게 지켰어요. 바리새라는 뜻이 뭐냐면 구별되다. 우리는 저, 저 사람과 같이 안 살겠다. 차별화시켰어요. 그만큼 철저하게 율법을 지킨 사람입니다. 그 율법으로는 아주 흠이 없어요. 그 뭐 이 삶의 이 규모가 뭐 대단한 삶이죠, 이게 막. 그러면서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아, 이거 뭐 가문, 가문 자체가 또 달라요. 가말리엘 문화생, 가말리엘의 최고의 학자, 최고의 학자 밑에 공부한 최고의 학벌. 그 바울의 이력서죠. 그러니, 어, 근데 이 엄청난 것을 바울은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어요. 뭔가 바울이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는 거죠. 다 버린다 이거지요. 그 사건이 뭐냐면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십오 절 사건입니다. 근데 이 바울의 이 엄청난 배경과 그 완전한 삶을 가진 사람이 교회를 핍박했단 말입니다. 자, 이게 이제 문제. 이 엄청난 배경 가진 사람이 교회 핍박하니까 교회가 완전 쑥대밭이에요. 워낙 강력한 힘을 가졌으니까. 그 교회의 핍박자였어요. 왜 핍박했냐면 이 나사렛 예수, 이 청년 예수, 목수의 아들 예수가 이 교회 사람들 보니까 이게 메시아라고 부르네. 이게 그리스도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 볼 때는 이 예수는 자기보다 못해. 그러니 예수를 갖다가 구세주라 부르고 있으니, 메시아라 부르고 있으니 이거 완전 이단이다. 이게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또 특심이었어요. 왜? 잘 믿으라고 했거든요. 그 열심이 이런 잘못된 이단 없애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해갖고 강력하게 핍박했습니다. 핍박도 아예 다른 지역까지 가면서 핍박했어요. 내 씨를 말리겠다. 이렇게 핍박하러 가다가 다메섹 지역 지나가다가 거기서 빛이 임하면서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근데 그게 바로 예수라.
자신이 기다렸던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예요. 바울은 성경 박사입니다. 메시아 기다렸어요. 이야, 근데 자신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예수라는 걸 보고 너무 충격받았고, 바울은 난 죄인 중 괴수라고 막 소리치고, 그래서 보니까 자신은 이 화려한 이 배경들이 이것이 자신은 뭔가 구원의 조건으로 생각했었거든요. 바울이 구원 안 받으면 누가 구원받겠어? 아무도 구원 못 받지. 이 엄청난 모델들이 바울이 구원의 조건을 생각했던 것이 구원과 아무 관계없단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아, 허상을 잡은 것이죠. 허상을 지금 엉뚱한 잡고 구원했으니 바울은 망할 뻔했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허상이거든요. 이게 진짜 아닌데 잡다가 이거 따라가다만 지옥 갈 뻔했거든요. 바울 뒤집어진 겁니다, 지금. 자, 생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구원 때문에 모든 걸 절제하면서 달려왔는데 그게 단 하나도, 단 한 가지도 구원과 관계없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구원과. 그러니 이게 뭐냐? 쓰레기다, 쓰레기. 바울에게는. 이야, 내가 이거 잡도 죽을 뻔했다, 진짜. 지금 이 구원에 관한 얘기는 구원. 학벌이 나쁘게 게 아니고 이건 구원과 아무 관계없는데 그걸 구원 착각했으니 바울에게는 너무 충격받은 거예요. 이게 배설물이 뭐냐면 싹 내려놨어요. 이 모든 구원과 전혀 상관없다. 맞는 얘기입니다. 아, 이런 것들이 죄를 해결합니까, 이게? 이런 것들이 사탄을 이기냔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지옥 해결하냐 말이에요. 전혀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 복음을 통해서만 눈이 열립니다. 그전에는 안 열려요. 성경 봐도 긴가민가합니다. 뭐 그냥 예수 믿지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예수 믿지가 않아요. 오직 예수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야. 뭐 다른 것은 이건 뭐 돌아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배설물이 뭡니까? 안 돌아보잖아. 똥 던지고 미련이 있습니까? 완전 단절, 단절. 저도 그랬어요. 아, 아무 상관없다 구원과 이건. 그리스도만 구원이 너무 당연하다 이거. 야, 그러니까 이거 뭐 흑과 백이야. 완전 뭐 더 이상 헷갈릴 필요가 없어. 석가, 맹자, 고자 다 똑같은 인간들이에요. 사람들이 자랑 칭찬하가 다 그 아무 구원과 관계없어. 왜? 원죄. 이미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원죄. 뭐 행위했다. 아니, 태중에서 죄인들이. 너희 아비 마귀. 그냥 모든 사람은 의가 없어요. 다 지옥 가는 거예요. 이야, 이거 그리스도만이 이걸 끝내버렸거든요. 그게 바울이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배설물 이 말이 지나친 말 아니에요. 왜냐하면 충격이에요, 충격이죠. 그 얘기를 이제 바울이 이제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바울이 자랑이 바뀌었죠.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보면 오직 자기 핍박하던 예수만 자랑합니다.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 말해요. 내가 핍박했던 예수가 그리스도다 계속 해요. 내가 모르고 핍박했던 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막 빌립 사도행전 십칠 장 삼 절 십팔 장 오 절 보면 성경 가지고 뜻을 풀어서 이 예수가 그리스도 계속 말해요. 나 이걸 모르고 이 예수를 핍박했다. 난 죄인의 교수다. 막 뒤집어지잖아요, 바울이. 어, 자, 오늘 두 번째 남은 자의 근본 봅니다. 남은 자의 근본했는데, 자, 나는 뭔가 특별한 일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게 착각입니다. 우리는 그냥 복음 전하면 됩니다. 더 큰 거 없어요. 뭐가 특별합니까? 있다. 다 배설, 배설물인데. 복음 전하는 거 가장 특별한 거예요. 평범하게. 더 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뭘 주면 되겠어요? 구원밖에 없습니다. 큰일 하려고 할 거 없습니다. 복음 전하면 돼요. 복음 안 전한다. 아무리 큰 거 해도 배설물이에요. 어떻게 보면. 주의 일을 그렇습니다. 교회 와서 아무리 일 많이 해도 전도 안 한다. 큰 의미 없어요. 하나님 볼 때는. 결국 전도 때문에 하는 거지 일이 목적 아닙니다. 그거 우리 조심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그럼 우리 하나님께 제대로 쓰임받을 사람이 누구냐? 자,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누구냐? 점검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 교회 와서 일 많이 하는 게 그렇게 안 중요합니다. 그건 상식입니다. 그냥 필요하는 거지. 하나님께 쓰이면 점검해봐야 돼요. 일을 많이 해도 하나님 볼 때 별 가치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뭘 점검하냐면 그게 본질입니다. 본질. 본질을 점검해봐야 돼요. 하나님 쓰는 사람이 누굽니까? 동기 없는 자입니다. 자, 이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건 근본입니다. 근본. 동기 있습니까? 동기 바꿔야 돼요. 안 바꾸면요, 별 볼 일 없습니다. 나중에 문제 와요. 동기 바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야 돼요. 나를 싹 빼내야 됩니다. 나를 빼다. 바울은 나를 뺐잖아요. 배설물로. 뒤도 한 번, 뒤도 안 돌아봤어요, 바울은. 왜냐하면 아니야, 이건. 이제 본질을 봤어요, 바울은. 그리스도 보니까 그리스도인은 다 아니라니까요. 이것 한 사람을 씁니다, 하나님. 이거 안 하면 곤란합니다. 출발부터 잘 안 돼. 이거 점검 안 하면 실컨이라고 나중에 꽝입니다, 꽝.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현장에 죽어가는 자가 보여요. 아, 이 생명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저 안 보여. 내 동기 때문에 자꾸 내 명예, 내 자랑 칭찬하다가 아무것도 안 보인다. 바울이. 그거 싹 내려놔야 돼. 그래야지 내 죽은 영혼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 자, 그래서 뭐든지 올바른 시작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동기 있으면 시작 자체가 잘못된 거거든요. 그 빨리 바꾸지 않으면은 별 동기, 동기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동기 있으면 특징이 뭐냐면 희한하죠. 들어도 안 들립니다. 그렇게 메시지도 안 들린다니까. 보아도 보이지가 않아요. 왜 그렇죠? 모든 게 내 동기가 기준이야. 그러니 뭐 아무리 들, 보고 들어도 안 들려 이게. 어, 왜냐하면 내 동기에 맞추거든요. 또 메시지 들어도요. 아, 하나님 나한테 말씀한다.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아, 이 말씀은 누가 들었으면 다른 사람이 들었네. 이렇게 해요. 참 신기, 이 동기가 이렇게 무서워요. 자기는 안 받아요. 난 의로워 항상. 무서운 착각이에요. 무서운 착각. 그러니까 늘 나는 바르고 너는 틀리고 이렇게 늘 생각하다. 그게, 그게 엄청난 착각을 하죠. 엄청난. 자, 근본입니다. 근본. 자, 근본을, 어, 근본 사역을 우리가 뭐 할 것이냐. 오늘 본문입니다. 렘넌트가 나왔어요. 이게 그겁니다. 그렇게 뭐냐. 다 배임당했어. 남으로만 싹 배임당하고 이제 이게 그루터기예요. 여기서 나중에 이 뿌리가, 이제 뿌리가 뭐냐? 그게 이제 그리스도란 복음이란 말입니다. 뿌리가 죽으면 헌혈이 다 죽어버려요. 그리스도 복음. 이게 뭐냐? 이게 그루터기. 우리가 복음 가지고 그루터기 뭡니까? 이게 나. 이게 부모들, 어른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른들이 올바른 복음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 여기서 뭔가 이제 싹, 이게 싹이 뭐냐? 드디어 렘넌트가 일어난다. 그거였어요. 이게 뭐냐? 우리 근본 사역이에요. 아무리 잘해도 후대 못 세우면 또 꽝입니다. 세월 지나면 다음 때는 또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거 우리 근본 사역이 있는데 그, 우리가 사역을 점검하려면 본질 동기 바꾸고 내가 진짜 올바른 여기 방향 맞추고 있느냐? 그거 점검해 봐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 여정입니다. 여정. 우리 가는 길은 우리는 남은 자의 길을 갑니다. 남은 자. 남은 자라는 것은 다 배임당하고 복음도 사라지고 황폐한 시대에 복음을 회복한 사람들이에요. 은혜죠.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어떻게 그랬어요? 이 복음 회복한 사람들. 우리가 남은 자들입니다. 잘난 게 아니고 복음을 받았단 말이죠. 남은 자가 뭐냐? 남는 자가 남는 자. 남는 자는 뭐냐? 복음의 능력을 회복해야 되지. 복음은 살아있는 복음 아닙니까? 그 능력 회복. 우리 그래서 깊은 호흡도 하고 기도하고 영적 힘 회복해야 됩니다. 남은, 남는 자가 남을 자가 돼요. 남을 자. 남을 자는 뭐냐면 우리 남을서 문화 회복해야 돼. 이 귀신 문화, 사탄 문화 꽉 쪄들었어요. 이걸 복음 문화 다 바꿔야 됩니다. 이게. 이게 우리 할 일이에요. 마지막은 남길 자. 마지막은 우리가 후대입니다. 후대. 다음 세대까지 계속 복음이 가도록 이걸 우리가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잘해. 이런 거 안 하고 다른 거 하면은 별 볼일 없어요. 그냥 노동하는 거지. 잘못하면. 그래서 이런 부분을 딱 해서 정말 가장 중요한 뭐냐면 시작입니다. 아무리 많이 가도 시작이 잘못하면 잘못된 거예요. 그게 뭡니까? 빨리 동기를 내려놔라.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깨닫고 동기를 싹 버렸잖아요. 나는 배설물이요. 자, 이 동기가 있으면은, 자, 보세요. 동기 있으면 보세요. 하나님이 속지 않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동기를 싹. 그러나 또 사람도 안 속아요, 솔직히. 하나님 속지 않습니다. 동기 있으면 뭐냐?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일 실컷하고 헌일이에요. 왜? 하나님도 안 속는다니까요. 성령 안 속아. 응답 없습니다. 다 내 동기거든. 하나님 아닙니다, 이거. 어, 그래서 결국 알고 보면 나를 내가 어렵게 합니다. 솔직히. 내가 나를 어렵게 하는 게. 내게 있는 잘못된 동기가 나를 어렵게 만 나를 실패시키면 해요. 그, 그래서 복음은 안 해요. 바울처럼 내려놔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구나. 나를 주장한다. 다 그 틀린 거 나중에 보면 아니라니까. 일 실컷하고 아무것도 없다니까 이게. 그래서 바울이 오늘 배설물, 이게 굉장한 말이거든요. 저도 복음 깨닫고 나서 뭐 완벽하게 뭐 동기 버렸다고 보긴 뭐하지만 그 내려지더라고 보니까 아니구나, 아니 이게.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아니면 아니구나, 아니구나 깨달았는데, 어, 그래서 저와 여러분 시대에 정말로 이제는 후대 세워야 됩니다. 미래, 후대가 뭐냐? 이게 지금 미래 준비란 말이에요. 자, 미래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지금 이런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복음 깨닫다는 말은 바울처럼 막 그렇게 큰 뭐 충격보다는 잔잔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엄청난 비밀이 있습니다. 그런 증인 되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복음 아닌 것 엉뚱한 거 자꾸 사도 바울처럼 그게 구원자를 착각하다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동기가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 자랑하고 높이고 전하는 그리스도의 증인 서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이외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